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일일 미사일 총국 산하 화학재료종합연구원 연구소를 방문하였다고 이일 보도합니다. 김 위원장은 이 자리에서 탄소섬유 복합재료 생산 공정과 대출력 미사일 발동기 생산 실태를 직접 점검하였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 전승절 팔십 주년 열병식 참석을 위해 베이징을 방문한 같은 날 관영 매체를 통해 신형 대륙간탄도미사일 개발 소식을 공개한 것은 중요한 전략적 판단으로 분석됩니다. 이는 북한이 자신의 핵과 미사일 무력을 과시하여 중국과 러시아가 참여하는 다자외교 무대에서 위상을 높이고 북미 대화에서의 협상력을 강화하려는 이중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통신 보도에 따르면 탄소섬유 복합재료를 활용한 신형 고체 발동기의 최대 추진력은 천구백육십 킬로뉴턴에 이릅니다. 이 신형 엔진은 기존 화성포 십구형 계열과 차세대 대륙간탄도미사일인 화성포 이십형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북한은 지난해 시월 말 화성 십구형 시험 발사를 수행한 바 있으나 약 일 년 만에 훨씬 더 높은 추진력을 가진 미사일 개발 사실을 공개하였습니다. 이는 더 많은 수의 탄두나 더 큰 규모의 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미사일 개발을 의미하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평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고체연료 엔진 지상시험 당시 백사십 티에프 수준이었던 추력이 이번에는 약 이백십 티에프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추력이 강화되면 미사일이 더 높이 더 많은 무게를 쏘아 올릴 수 있게 되며 추진체 구조도 단순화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합니다. 특히 북한이 방중 직전에 한층 발전된 미사일 기술을 공개한 것은 시진핑 중국 주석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핵보유국으로서 대등한 지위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계산으로 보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지난달 삼십일일에도 주요 군수기업소를 방문하여 미사일 자동 생산 공정을 점검하는 등 연이어 미사일 개발 관련 현지 지도를 진행하였습니다. 한 연구원은 북한의 이러한 행보가 중국 및 러시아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핵보유국 지위와 전략적 위상을 과시하려는 의도라고 지적합니다. 또한 중국 전승절 행사에서 시진핑 주석과 푸틴 대통령과 함께함으로써 간접적으로 북한의 핵보유국 지위에 대한 지지를 얻어내려는 목적도 있다고 분석합니다.
한편 북한이 최신형 다탄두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 사실을 대내외에 알린 것은 미국을 상대로 한 협상 카드로 활용하려는 명백한 의도로도 풀이됩니다. 한 교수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북한이 직접적인 군사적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으나 이번에 신형 미사일 개발을 시사하며 미국 본토 타격 능력을 재차 강조하였다고 설명합니다. 결국 북한은 전승절 참석과 신형 무기 체계 공개를 통해 대미 협상력을 높이고 북미 대화를 재개하려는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